다방에 온 손님에게 수면제를 탄 음료를 마시게 한 뒤 현금 등을 훔쳐서 귀금속을 산 종업원이 구속됐습니다. 고승연 기자입니다.
제주 서귀포의 한 카페. 한 여성이 음료를 받아서 화장실로 들어갑니다. 사 분 뒤 화장실에서 나온 여성은 남성과 함께 밖으로 나오고 음료를 건네받아 마신 남성은 이내 비틀거리기 시작합니다. 다방 종업원인 사십 대 여성이 육십 대 남성에게 수면제 같은 음료를 먹인 겁니다. 이 여성은 남성을 여관으로 데려간 뒤 정신을 잃자 현금과 카드를 훔쳐 이백오십삼만 원 상당의 금목걸이와 옷을 샀습니다.
이백삼십만 원인가? 특수한 목걸이들은 보험이 좀 비싸고 그러니까.
남성은 다섯 시간 뒤 여관 주인이 깨우고 나서야 정신을 차렸습니다.
휘청휘청하면서 들어오더라고요. 대실로 와가지고 너무 오래 안 가니까 제가 깨워가지고.
여성은 피해 남성에게 살집을 알아봐야 하니 도와달라며 밖으로 유인한 뒤 향정신성 의약품인 졸피뎀을 음료에 넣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
병원에서 자기 수면장애 있어가지고 자기가 사용할 거래가지고 사월 달에 두 번 처방받아가지고.
여성은 범행 직후 이십 일 넘게 전국을 돌며 경찰 추적을 피하다 지난 이십사 일 강원도 원주의 한 숙박업소에서 체포됐습니다. 경찰은 동종 전과가 있는 여성이 추가 범죄도 저질렀는지 수사하고 있습니다. 티비조선 고승현입니다.